12월 20일 후엠아이. 오늘 새벽 4시에 그사랑 원장님 중국어 클래스가 있는 날이었다. 그런데 방송사고가 있어 20여 분 기다리다 해결되지 않아 목사님께서 예언 클리닉으로 들어오라고 하셔서 들어갔는데 방안 점검을 하시고 후아유에 참석하라고 하셨다. 줌에 중국어 반 학생들만 들어갔었는데 나중에는 많은 은사자님들이 모여 들어오셨다. 처음 시작하실 때는 방언만 들어보시고 후아유에 참석하라고만 하셨었다. 뒤로 갈수록 미루보기를 해주셨다. 그 또한 성령님께서 감동 주시는 분들만 하신 것이다. 본의 아니게 나는 어제 수업, English 수업도 놓치고 오늘은 방송사고로 중국어 수업까지 놓쳤다. 하지만 후아유로 미리 보기를 아직 한 번도 못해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대도 되고 긴장도 돼서 마음에 히브리어 선포를 더 열심히 하고 있다가 목사님 부르심에 나가야겠다는 마음을 다시금 다잡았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바라크.